네, 성경나무 기르기 스물두 번째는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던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다 살았다거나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갔다 살았다거나 하는 이야기들은 교회 학교 설교의 단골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서는 우리가 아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하고 쉽게 읽게 되는데, 그러다가 육 장을 넘어가게 되면 당황하게 되죠. 전혀 들어보지 못한 다니엘의 환상과 묵시적 내용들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의 구조를 둘로 나누면 일 장부터 육 장, 칠 장부터 십이 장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은 다니엘의 경험들로 우리가 아는 친숙한 다니엘의 내용들입니다. 칠 장부터 십이 장은 다니엘이 받은 묵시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다니엘이 이제 선지서로 분류되는 거죠. 성경나무 기르기는 다니엘서의 주요 구절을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로 꼽고 있습니다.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그리고 다니엘서의 주제는 성도가 받는 고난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입니다. 바벨론의 한복판에서 살아가게 되는 다니엘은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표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성도들이 어떤 핍박을 받는지에 대해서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요. 성도가 세상 속에서 핍박을 당할 때는 언제인가? 첫 번째로 세상적인 삶의 패턴을 거부할 때 우리는 핍박을 받습니다. 다니엘 일 장과 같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벨론에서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다짐한 것처럼 말입니다. 두 번째는 악마적인 권력자에 저항할 때 핍박을 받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과 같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우상을 섬기라는 느부갓네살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세 번째는 육 장에서와 같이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으로 모함을 당하고 사자굴에 들어간 것처럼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영성 생활을 지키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신도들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데요. 다니엘 일 장에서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개입하시고 삼 장에서는 기적적인 현상을 통해서, 그리고 육 장에서는 자연의 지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구원을 베푸십니다. 다니엘서는 유대인들이 나라가 망하고 이방 족속들에게 박해받을 당시 쓰여진 권고와 위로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박해를 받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세상 속에서 핍박을 당하는 우리에게도 구원을 베푸실 것을 소망하게 됩니다.